으따, 어, 나가 그 곡성에서 그 신세계라는 조직을 차리고 있는 베테랑 무당 일강이요.
<laughs>
아따, 내가 그 커뮤니티에 현직 무당을 요렇게 구한다고 올렸는데, 아, 우리 황공천무는 미끼로 확 하고 물어본 것이지.
우리 정민 씨가 던진 미끼를 물어버린 <laughs> 황금총무라고 합니다.
아, 북까지 준비했어라.
반갑습니다.
혹시 여, 여러 번 아니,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방울이 있네. 우리가 그 배틀그라운드를 살짝 시작하기 전에 저 어떻게 또 신내림이 또 언제 받았는지 이건 또 궁금해가지고.
아유, 제가 작년에 받았습니다. 애동입니다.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러면 작년에 어떻게 좀 이제 영화에서 보면 조금 아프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었나?
어릴 때부터 몸이 안 좋고 코피가 나고 손발이 붓고 몸이 아프고 또 영감이 좀 세서 이게 또 나는 몰라서 몰랐으니까 <laughs> 몰랐으니까 네.
아, 야, 어. <laughs> 몰랐으니까. 내가 무당 될 줄 몰랐으니까.
네. 예, 그렇지요. 오셨는 거 어떻게 거부하겠어요?
아, 근데 웃긴 게 이 배틀그라운드 닉네임이 촉, 촉이요, 촉. <laughs>
옛날에 만든 건데 안 하고 있다가 보니까 <laughs> 닉네임이 촉이야, 촉.
아니, 야, 그래 더더가
예, 안녕하십니까.
아, 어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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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어?
나랑 우리 진짜로 저기 황공천무라고 대구 쪽에서 활동하시는 무당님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니, 야, 야, 많이 웃어라. 그래, 조상님도 웃고 계신다 지금은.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참. 화장실 갔다 와요. 참으면 병나니까.
아,
저도 다녀올게요.
야, 둘 다 갔다 오셔.
<laughs>
A few moments later.
파이팅님 아니 갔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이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파이팅아, 너는 왔으면 우리 조상님들, 신령님들 그리고 우리 팀원분들한테 거하게 인사를 올려야지.
안녕. 예.
너는 차례 지낼 때도 그런 식으로 하냐. 다시 한번 여봐.
아, 아, 안녕하십니까.
어디 사는 누구 이렇게 소개를 딱 해야지 신령님이 네 입맛 신점도 봐주고 해줄 거 아니여.
아, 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 사는 스물여덟 살입니다.
그래.
반갑습니다.
스물여덟 살이라고? 어디 한번 볼까?
네네.
야, 우리 천무님이 봐주신단다.
웃은다, 웃은다, 웃은다.
바로 갑시다.
아,
야, 신점 한번 간단하게 듣고 시작하자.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 천무님 진짜 그거예요?
응,
진짜 무당이요. 어.
아,
아,
응.
진짜요?
우리 빨팅님,
네네.
우리, 우리 그럼,
좀 더.
혹시 운동 좀 하십니까?
어, 어떻게 아셨어요? 저 운동 되게 좋아합니다.
예?
오, 오 진짜.
예.
와.
근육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몸에.
어, 예, 헬스장 육백 듭니다.
맞아요. 예, 예. 예, 근육이 딱 있고, 어, 결혼하셨어요?
어, 예. 아니요, 결혼은 아직 안 했습니다.
안 해. 아, 근데 결혼운이 빨리 들어와. 내가 결혼을 우선 하, 하시면 안 된다고 나오셔.
네. 아, 하나 안 된다고요?
응, 그리고 관재수도 좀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어, 올해 뭐 땅을 팔거나 막 터를 좀 판 게 있어요.
네. 아, 집안에 터를 한 게 있냐고요?
집안에. 어, 어, 어,
이번에 저희가 아파트를 하나 해가지고
응, 응, 응.
오,
새로 분양을 받았거든요.
그냥 받았어? 아, 그렇지.
네.
그럼 본인 이름으로 하신 거야, 아니면은?
제 이름으로 하나 안 예.
본인, 맞지? 응, 그래, 본인 거요.
오,
응, 그러니까 그거 잘 지키고, 응?
어, 네네. 네네.
웬만하면 그터에서는 조금 벗어나지 말았으면 좋겠어. 지금 조상님도 앉아있어, 지금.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명 있고 대의해 주려고 약간 그런 사주시거든.
아, 그래요? 아, 네네. 어우, 신기하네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본인이 빨리 결혼하고 싶은가 봐. 맞아?
아니요.
그건 아니야?
네, 전혀 할 생각이 없어요.
내가 할 생각 없어. 근데 반지 하나 끼고 있어, 그러면?
네. 아니, 저 반지 같은 것도 이제 운동할 때 거슬려가지고 절대 안 낍니다.
스트랩을 끼고 있겠지. 어.
예, 스트레
뭐 이게 엄, 엄지손가락하고 약지손가락에 뭘 자꾸 끼고 있는 게 보여갖고.
어.
어, 아니요, 절대. 저 반지 같은 거는 제 인생 태어나가지고 향후 이십, 이십 년 전까지 한 번도 껴본 적이 없습니다.
그쵸? 근데 내 올해는 반지 끼는 수가 보이니까 뭐 연인의 여자가 들어올라나 보다, 그러면.
아니, 여자친구는 있는데, 여자친구가 커플링 하자고 한 이백 번 말해도 저는 한 이천 번 거절한 사람이라서.
어.
아, 좀 껴!
<laughs>
끼라고!
<laughs> 아.
아, 아, 절대 안 돼.
아, 답답해! 누군 없어서 난리인데, 진짜.
아, 절대 안 되죠.
짜증나! 너!
아, 아예.
못나나!
아따, 아따, 조상님 화나게 하면 안 돼요.
아, 화를, 화를 내시네, 이거.
<laughs>
아, 아, 이게,
얼마나 여자가 지금 결혼하고 싶으면 안달이 났는데 지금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 지금.
아, 네. <laughs> 아니, 반지는 안 끼고 스트랩만 끼고 있으니까.
아예, 바지만 끼면,
예?
미치.
아, 사람이 없어서.
헬창 육백이면 이제 조상님이 한 이백 정도 들어주시네. 우리 또 천무님이 초능력자도 아이고 어떻게 다 맞추겠어.
응.
근데 어느 정도 좀 맞췄다 진짜.
어, 어, 저 운동
나 신기하다. 예.
아, 근데 파이팅님 거짓말 좀 그만해라, 여자한테.
깜짝 놀랐어.
지금, 지금도 거짓말하고 피씨방 온 거 아니야?
어, 어, 아니, 그건 아닌데.
어.
응.
아, 제가 그, 뭐냐. 여자친구 몰래 그 바람피를 자주 가가지고
거짓말 좀 그, 그만하란다, 조상님께서, 이놈아.
아유. 바람피러 자주 가지. 야, 이거, 야, 이거 좀 쓰레기네.
<laughs> 걸리긴 했어요.
어.
강퇴시켜!
야, 세 번 걸림. 아이, 파이팅아.
아, 예, 예, 예.
너 임마 자꾸 바람 피면 이렇게 벤치프레스 할 때 조상님이 밑으로 눌러버린다.
<laughs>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오죽하면 뭐 조상님이, 어, 여자한테 잘하라고 부끄러워 죽겠다고, 이놈아.
자.
피씨방에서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야, 숨 안 쉬면 병원 가야지. 여기 무당을 찾아오면 어떡해.
네.
제가 파이팅님 추석 기념으로 프로틴으로 제사 한번, 야, 임마 좋아하시겠다. 아주 그냥 조상님이 좋아하시겠어.
어, 아,
그럼 더덕이도 살짝 한번 또 봐주시고 시작한 게 어떨까요?
우리 저장님 나이가 몇 살이세요?
아, 잠깐만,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야, 잠깐, 야, 입에 더덕이라도 좀 물어.
아,
오늘 재밌자고 이렇게 조금 좀 버럭버럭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원래
아,
아,
버럭버럭 하지 않아요, 제가요.
자,
할머니가 오늘 기분이 좋아서.
네.
아, 자, 다 모였어요. 한 명 누구예요?
저 초대 부탁드립니다. 킹.
아이디가 뭔디? 여기
몽몽킹.
아,
몽몽킹. 바람 잘 피게 생긴 몽몽킹이네.
네네.
<laughs>
야, 꿈에서도 바람 폈다 이 소리 아니요. 몽몽 이거 꿈몽자 써가지고.
아,
아니지, 신축년 연령표는 우리 개띠요.
어떻게 알았어요?
어, 진짜 개띠요?
아, 아니, 연령표가 있어, 지금.
아, 맞다. 스물여덟 살이라고 했지.
응?
아, 얘기했구나.
그래.
아, 놀라라.
아, 아, 맞다. 아, 놀래라.
아, 미치겠다. 아, 피씨방에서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요?
다 야, 신점 보라고 그래. 오라고 그래.
어,
아, 다 들어왔네. 야, 몽몽이 봐라.
아,
몰랐지.
누가 운동하는 사람 아니랄까봐 저 옷 입는 것 좀 벗어 저거. 야, 자, 얼굴 가지고 뭐라고 하니.
아,
야, 몸 가지고 뭐라고 했어요. 자, 가보자고. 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오더는 천무님이 내릴 것이요. 총알이 어디서 날아오는지 이런 거 다 알고 계시니까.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왜? <laughs>
아, 안 맞으면 그냥 소리 버럭 지르시면 돼요.
네.
자, 모이세요. 조상님께 그 진행에 다 모이세요.
네네네.
예, 동서남북 쪽이 어디를 바라봐야 돼요, 천무야?
동서나무 딱 잘 썼어요. 네.
아, 잘 썼네. 자, 자 시작합시다.
네, 예, 예.
조상님 한 배요, 두 배요.
네.
자, 치킨 먹게 해주시고, 우리 조상님 삼 대 칠백 들게 해주시고, 바람 피게 해주시고, 우리 더덕이 피씨방에서 사람들 보는데 사람들 눈 안 보이게 해주시고, 라면 먹다가 안 체하게 해주시고. 나가 근데 오늘 곡성의 황정민 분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황정민 대사를 하나도 못 쳤네. 근데 우리 천무님, 우리 곡성의 황정민은 좀 어떤 무당이에요?
네. 곡성에 나오는 황정민이요. 나쁜 무당이죠. 살을 날리는데.
아, 살을 날리는 게 진짜 있구나.
아, 그렇죠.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사람한테 살을 날리면 무당이 다치기도 하고 역풍 불어서 아프기도 해요.
어. 어.
그래서 무당은 사람을 살려야지. <laughs> 네 옆에 제 빡빡이 뭔데?
아니 옆에 이게 뭐야?
야, 너 뭐하는데?
야야야야야야 조지자고. 야, 어디 조상님 차례 지내는데 와가지고 미친놈이네 이거.
천무님, 저희 어디 가야지 사람이 좀 없을까요?
치킨 먹을 수 있을까요?
어, 지금 보이는데 여긴데 갈 수 있나? 모르겠네.
어, 가보자고요. 야, 근데 우리 운동한다는 파이팅이 파이팅이한테도 이게 살을 날리는 게 안 좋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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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니다.
근육 대신 살이 붙어버리니까. 야, 우리 그 천무님 제대로 모셔라.
네, 알겠습니다.
우리 더덕이가 또 운전하다가 중간에 산에 내려가지고 더덕해지 말고. 우리 더덕아 노래 한번 해봐라.
<laughs> 저 피씨방입니다.
<laughs> 우리 또 천무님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다 물어보고 또 대답해 주시니까.
알겠습니다.
어, 왔어요.
오!
오, 야야야, 야, 그 차에 치였으면 조상님 보러 갈 뻔했다.
오.
내가 그 영화 곡성 명대사를 검색을 해봤는데 누가 타짜에 곽도원이랑 섞어놨더라고. 뭐라 해야 되냐면, 예, 곡성읍에 사는 종구라고 합니다. 벚꽃 칩시다.
근데 그
판 뒤집혔다잉. 자, 우리 그럼 예상 스코어들 다들 어떻게 돼요? 나는 한 칠 등 정도 할 것 같은데.
일 등!
나이든.
저 삼 등 하겠습니다.
오, 쏜다 쏜다.
오.
오, 아파, 아파. 이것들이 살을 날려? 큰일이구만.
<laughs>
아? 너네들 파자로 한번 맞아보고 싶냐? 파 뿌려야겠구만. 부정 쳐야겠구만.
오, 자꾸 날라옵니다, 살이.
살을 날린 거지 이거. 아, 야, 살이, 야, 비만이네. 너무 많다 살이.
보살님, 우리 저기 돌진하면 다 죽나요?
예예.
사나요?
우리 실력이 좀 죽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전혀 전혀 연관이 없네. <laughs> 우리 실력이 맞는 말이지.
네, 지금 이쪽 방향에서 쏩니다.
예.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것이야.
잡신들 와야 된다, 너네들.
오.
야,
이야, 역시 우리 조상님이 있는 곳이.
여기 명당이야.
이거 좀, 예, 보호해 주시네.
<laughs> 가택고사 한번 지내자고.
아, 같은 곳 알겠습니다. 자, 모이자고. 진짜 지내자고요.
이제 집으로 모이면 될까요?
어디 어디로 갈까요, 천무님?
여기 양옥집으로 갑시다.
이게 앞에 뭐 좀 깔아놓을까요? 먹을 거 좀. 에너지 드링크 하나 깔게요. 자, 지냅시다. 자, 방울 준비되셨죠?
예.
예, 저는 이제 북 준비됐습니다. 자, 어, 저도 <laughs> 향도, 향도 배웠어.
<laughs>
자, 이제 절합시다. 자, 치킨 먹게 해주시고, 살 날리는 거 살 방어하게 해주시고, 제 치킨 바람 안 피게 해주시고, 우리 더덕이 피씨방에서 너무 어그로 안 끌리게 해주시고, 자, 다음 자기장도 우리 쪽으로 좀 몰려들게 해주시고, 자, 이게 뭐하는, 야,
자, 치우자, 치우자, 이제.
아, 그, 제 드링크 가져가신 분 다시 가져와 줄까요?
조상님이 가져가신 거예요.
아니, 누가 남의 재산을 탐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거 안 됐어, 이거. 이고사 잘못됐네.
아.
<laughs> 연막이 없는데 큰일이구만.
예, 향 있습니다, 향.
어, 됐다, 붙었다.
예, 향 피울게요. 오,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지금 삼 등이에요.
싸웁니다. 앞으로 푸시.
아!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제가 보살님 살릴게요.
나도, 나도 살려줘요.
사번님, 사번님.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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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두 명만 닦으면 일 등이에요. 나가 몸을 던져가지고 위치를 알아낼게요.
여기.
가져갔다. 여기, 여기, 여기.
자, 갑니다! 아이, 진짜!
아, 안 돼! 안 돼!
라스트, 라스트.
포. 일 대일.
자가제세 동기.
나이스!
와! 어따! 이게 뭐지요? 이게 뭐지요? 아이고, 조상님 감사드리고, 우리 헬창 형님 감사드리고, 아이고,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냐. 우리 헬창이 너는 바람 펴도 된다. 아, 너 바람 피면 안 된다. 그래도. 아이고, 우리 헬창이 잘했다. 이거는. 아따, 좋았어요. 아.
와, 역시 고사를 지내기 잘했어.
야, 역시 아까 우리 고사 아니었으면 다 죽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고사 아니었으면 졌죠.
어, 이번에 고사 지낼 때는 좀 더 이제 푸짐하게 조상님들 많이 드시라고 좀 푸짐하게 갑시다.
화이팅.
와, 어떻게 딱 첫 판에 치킨을 먹어요. 대단하다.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운이라고 생각하겠지.
야무졌어요.
운이 아니야. 야, 운이 아니야.
<laughs> 운이라고 생각하겠지.
오늘 아니었음. 예.
아, 도우신 거지.
조상님 야무지셨습니다.
조상님 보고 야무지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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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좋아하시겠다, 아주 그냥.
저 친구 보니까 왜 갑자기 마동석이 생각이 나죠?
신과 함께 성주신.
네, <laughs> 성준.
저 망자는 이미 죽었는데 왜 또 죽고 싶은 얼굴인 게냐. 이승의 율법을 어기고 있는 골칫거리 성주신을 적살하고 허춘삼을 데려와라. 우리 또 천무님 본명이 또 하나님이라셔가지고 맨 처음에 섭외하는데 부르기가 참 애매하더라고.
<laughs>
나는 불교인디.
저기, 죄송한데 다들 여기로 한번 모여주시면 안 됩니까?
네. 네.
어디?
저 있는 곳입니다.
사 번 보자고.
네.
<laughs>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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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직 안 봤다고! 나 보러 갈 거라고! 뭔데, 뭔데, 뭔데?
야, 이거.
다들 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몇 배 할까요?
가시죠.
어, 좋습니다. 향 피웠다. 자, 제 <laughs> 세 배 반 알겠습니다.
내려와야지. 계단에서 내려와야지. 세 배 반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한 배요, 두 배요, 반 배요.
안 돼요. 여보세요.
네.
자, 내가 다 먹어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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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이거 다 먹어야지.
조상님 운동을 많이 먹어야 돼.
귀엽다.
조상님이 드시고 먹어야지, 양양.
<laughs>
아, 자기장이 왜 이렇게 좋은 건데, 근데.
너무 좋네.
<laughs> 뭔데?
야, 조상님이 진짜 더우셨네.
우와.
우와!
뭐요?
우와!
에어드랍까지?
우와!
우와.
왜 설마? 에이, 이거 너무 주작이지.
이거,
야, 이거, 이거.
보자.
이거, 팬티 벗고 달려와요, 빨리.
오, 진짜! 오, 바로 앞에 떨어졌어. 와, 야, 이거 가시죠. 이거 나 먹어야 돼요.
이야, 뭔데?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역시.
역시 조상님이 또 우리 또 유튜브 각을 만들어 주십니다.
네.
가끔 빨간 향을 쓰네, 여기는.
시위.
아니, 곡성 명대사천데 왜 자꾸 정청이가 나오냐. 무당 농간에 노란한 거야, 이 새끼들아. 들어와. 들어와.
저는 차 타고 먼저 갈 길을 닦아놓겠습니다.
네. 잘하시는 분들.
어!
어, 어, 아, 죄송합니다.
닦아 놓는다는 게 나부터 닦는 거였네.
<laughs>
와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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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몰랐습니다.
살려줘.
언제 죽었어요?
피구공 드세요, 피구공.
돌아가봐. 돌아가면.
불기절. 끝, 끝, 끝.
향 피우고, 향 피우고. 나 북 준비했어요.
끝.
와! 아이고, 조상님 실력이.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치킨을 두 마리씩이나. 아, 이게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아니고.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야, 근데 내 생각에 이 영상 나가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다 제사 한번 지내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좋죠.
어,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괜찮으면 사람 가장 많이 내리는데 빠르게 한 번만 어때요?
아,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어요.
두 마리, 두 마리 형. 두 마리 더 남았어요.
바, 봤어요? 다 잡았어요.
이야, 이,
한 마리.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다 잡았어!
이야.
다 잡았구나! 아이고, 다 잡았구나! 아이고, 충현아 해냈구나! 아이고, 충현아 맨날 똥만 싸다가 드디어 한 건을 했구나! 아이고, 충현아 아까 똥만 싸다가 똥만 받아먹다가.
넘었어.
강박사, 강박사.
형님, 죄송합니다. 못 살릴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가, 먼저 가.
예, 저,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가, 빨리. 미친, 기억할게.
죄송합니다.
까이! 까! 조상님!
형님, 죄송합니다.
조상님, 조상님, 그냥 가시 가고 있어, 지금.
죄송합니다.
어, 괜찮아요. 가, 가시, 가시, 가. 잠깐만, 잠깐만, 와봐, 잠깐만. 됐?
형님, 형님, 혹시 구상 있으십니까?
어, 있어, 있어.
구상 좀 뿌려주십시오.
아니, 뭔 소리야, 씨발.
이거 못 하면
야, 야, 같이, 같이 가요.
나, 형님, 못 사십니다, 형님.
아니야, 돼. 그 밖에서 치료해요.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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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된다니까. 좋아, 그거, 그거 해줘. 어, 됐어. 그렇게.
이거, 이거 안, 걸어가면서 안 됩니다, 형님, 이게.
아유, 씨.
예, 안 됩니다.
<laughs> 야, 분단의 아픔이네. 어, 어, 잠깐만. 우리가 오 등을 한 이유가 있어.
네.
왜요?
제사를 안 지냈어.
그렇지.
아,
아, 맞네.
자, 실력 메타 기도하겠습니다.
아, 왠지 자기장이 계속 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